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골계 선생입니다. 예, 오늘 게임으로 배우는 스페인어. 오늘의 게임은 prisionero sin cabeza라는, 직역하면 뭐 머리가 없는 죄수라는 게임인데 영어로는 Headless라고 번역이 돼 있더라고요. 어떤 게임인지 공포 게임이라고 하는데 공포 게임 잘 못하지만 이게 거기에 쓰이는 어휘가 어떤 것인지 사소한 어휘 하나하나라도 배우기 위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isionero sin cabeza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사실 이거 게임 했었는데 음성 녹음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거예요. 이 게임은 폭력적이거나 잔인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도 따라 읽을 테니까 여러분 이거 녹화 방송 보시는 분들도 예, 차근차근 따라 읽어주세요. 그러면은 기억하기 훨씬 수월합니다. 예, 시작하도록 하죠. Hace mucho tiempo atrás, la pena de decapitación era un castigo demasiado violento. Era un castigo demasiado violento. 참, 그러니까 뭐 참수, decapitación이 뭐 참수라는 뜻이더라고요. 네, 저렇게 머리가 잘려나가는 겁니다. Cuando la cabeza era cortada, todo el rencor se pasaba al cuerpo. Eso así. 이거 동사 어떻게 eso hacía que el cuerpo caminase solo 이렇게 읽어야 되나? 예, 맞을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강세 제대로 안 지켰는 것 같아요. Cuando la cabeza era cortada, todo el rencor se pasaba al cuerpo. Rencor? Rencor가 정확하게 무슨 뜻이지? 예전에 다 일일이 사전을 다 찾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조금 필요한 어휘다 싶으면은 사전을 찾아볼게요. 이제 그 최대한 그 방송이 루즈해지지 않도록 제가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ncor는 앙심, 원한, 아 원한 이런 뜻이구나. 원한이 뭐 몸을 타고 지나간다 뭐 그런 뜻인가요? 이거는 자막 입히면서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들이 저절로 막 움직인다는 뜻인데. ¿Dónde estoy? 주인공은 또 여전히 caminar flechas. Flechas는 내가 아는 게 맞을 텐데 방향키라는 뜻일 거예요.
예, flecha가 화살표라는 뜻인데요. 화살표, 화살 표시, 아니면 화살이란 뜻도 있네요. Correr는 달리다. 저도 부셔졌어. Parece que se rompió. 부서진 것 같다. 상황 방어를 하려면은 Z 키를 누르고 메뉴를 보려면은 이렇게 X키를 누르면 되겠네요. Guardar. 일단 저장은 뭐 save point 없이 바로 할 수 있게 시스템이 설정되어 있네요. 참 친절하기도 하지. Hay una palanca aquí. Palanca는 뭐 지렛대란 뜻도 있고 뭐지 그 레버 같은 그런 뜻도 있습니다. Moverla 움직여 봅시다. 움직여야 뭐가 되겠죠? 아, 문이 열렸네요. 공포게임 아니랄까봐 소리가 진짜. Pasillo más alejado sótano. Sótano는 참고로 지하실이란 뜻이에요. El estandarte decorativo está destrozado. Estandarte는 또 뭐 깃발, 그러니까 bandeja, bandera 말고 bandeja는 참고로 그 쟁반이란 뜻이고요. Bandera가 뭐 깃발, 깃발 무슨 국기라고 할 때도 bandera라고 쓰는데 estandarte라는 어휘는 약간 그런 국기랑은 다른 그런 부대 표식이 군대 가면 그런 쓰는 거 그런 깃발 있잖아요. 부대기 같은 거 그런 표현일 때는 estandarte 요 표현을 쓰나 봅니다. 장식된 이런 깃발이 다 조각조각 나 있다. Destrozar는 우리가 저번에 이슬비가 내리는 숲에서 많이 했었죠. 아, ¿Hay alguien ahí? Bruja roja, 빨간 마녀란 뜻이고요. Pudiste ser capaz de sentir mi presencia. Presencia는 뭐 존재란 뜻이겠죠? 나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졌지? 예, 맞습니다. 나의 존재를 느낄 수 있었던 거야? Mi plan era asesinarte, pero lo he pensado. 내 계획은 너를 뭐 asesinarse는 뭐 암살하다 이런 뜻이고요. 거기서 파생된 명사는 뭐 assassin이라는 말도 있죠.
뭐 정확하게 assassin은 그 마약의 일종인 하사시에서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스페인어 동사에도 영향을 미쳤나 보네요. Pero lo he pensado, 그렇게 생각했는데 te dejaré vivir, 미래형 1인칭 미래겠죠. 저 강세가 없는 것 같네요. Te dejaré vivir, 살게 내버려두지. Me asesinarás, asesinarás. 강세가 있어야 되는데 저기도 원래 절 암살하겠다고요? Siento fuertes signos de maldad en esta prisión. Por eso no voy a tener que asesinarte. 그래서 강한 signo, 기운? 기운이라고 하기보단 그런 징후, 아 징후라네요. 증상, 징후 이런 뜻도 있네요. Maldad는 굉장히 안 좋은 뜻이죠. 말자 들어가는 것 중에 좋은 거를 못 봤어요. 예, 뭐 흉악한 뭐 그런 뜻이라네요. 흉악한 그런 기운이 여기 감옥에 아주 강하게 느껴진다라는 뜻이겠고요. 그래서 나는 너를 굳이 내가 직접 너를 죽일 필요는 없네. 아니, 죽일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죽이면 안 된다. 그러니까 뭔 소리라고 있는 거지 지금. 예, 여튼 예, 어떤 뜻인지 아시겠죠? 예, 굳이 내가 내 손을 쓸 필요 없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마녀 눈, 마음에 들지 않아. Tengo la hipótesis de que gracias a que puedes sentir el mal podrás ser capaz de sobrevivir. 다시 한번 읽을게요. Tengo la hipótesis. Tengo la hipótesis de que gracias a que puedes sentir el mal podrás ser capaz de sobrevivir. 이런 그런 tengo hipótesis 무슨 뭐 가정을 가지고 hipótesis는 뭐 가정이란 뜻인데 내가 굳이 너를 아 네가 이런 생존할 수, 아니 뭔데 뭔 소리라고 이런 거지? 이게 자막 입히면서 정확하게 한번 해석해 볼게요. 게임 진행하면서 하려니까 너무 loose해진다. Sentir el mal 뭐 이런 그러니까 나쁜 그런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네요. 지금 이 주인공이. 일단 세이브 한번 하고요. Prisión sótano dos.
Un barril destrozado. 다 부서져 있다. Esos tipos no son humanos. Son cuerpos decapitados de prisioneros. ¿En qué nos estamos metiendo? Decapitar가 정확하게 아, 참수하다. 아까 decapitas, 아, 거기서 그 뜻이었구나. 그래서 명사가 되면은 decapitación이 되겠죠. 아까 전에 introduction에서 보셨듯이 그러니까 참수당한 몸, 그러니까 죄수들 중에 참수당한 몸들은 참수당한 몸이다. 이거는 사람의 형체가 아니라 뭐 그런 뜻인 것 같고요. 예, 자막 들어갈 시간 충분하니까 계속 반복하는 것 같은데, 예, 이제 굳이 말 안 해도 그냥 자막으로 입히는 건 제 시청 좀 꾸준히 시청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죠? 예, 굳이 다시 언급을 많이 하진 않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자제하도록 할게요. Ya he tenido suficiente. 어, 아, 은근히 이게 깜짝깜짝 놀라게 하는 요소가 많네요. 그럴수록 세이브를 꾸준히 해야 되겠죠? No se abre. Hay algo ahí? 저기 뭐가 있는 거야? 저 책이 있네요. 가져가야 되는 아이템인 것 같죠? 근데 여기 뭔 괴물 같은 게 있네. 아, 참고로 이거 제가 다른 한글 신앙을 본 적이 있는데 지금은 기억이 그렇게 잘 나진 않아요. 게임이 그렇게 소질이 있는 편이 아니라서요, 저도. Para los prisioneros encerrados en el sótano no hay perdón. Esa es la regla. 그것이 규칙이다. Regla는 규칙이란 뜻이고요. A pesar de lo que se dice del interrogatorio y la sala de tortura, tengo más miedo del verdugo. A pesar de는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interrogatorio가 뭐지? 아, 신문 그런 막 경찰서에서 하는 그런 거 있죠. 아, 경찰서에서 주로 하는 게 아니라 하여튼 영화 투캅스에서 본 명장면이라고 나오는 그 부분 있죠. 아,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예, 취조라는 뜻인 것 같네요. La sala de tortura. Tortura는 고문이란 뜻이네요. 고문, 뭐 커다란 괴로움이란 뜻도 있네요. Tengo más miedo del verdugo. Verdugo는 뜻이 굉장히 많네.
아, 냉혈한 이런 뜻도 있네요. 그게 취조실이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고문실이다. 뭐 그런 뜻인 것 같고요. 밑에 문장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ómo puede torturar tanto y seguir tan tranquilo? 아, ¿Cómo puede torturar tanto y seguir tan tranquilo? 어떻게 고문을 그렇게 어, 내가 오는 줄 알고 또 불을 켜놨네. 여기 뭔가 표지판이 있네요. Interrogatorio. 취조실이란 뜻이겠죠. 어머, <laughs> 사람이 매달려 있는데? 아, 실제로 보면 난 되게 무섭겠다 진짜. Son varios instrumentos de lado a lado. 그러니까 측면 곳곳에 다양한 요소들이 있다. Es una cuerda vieja, 낡은 밧줄. Parece que está lleno de lanzas. 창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다. 아, 이거 했던 거고. Es una vieja botella de licor. 낡은 술병. Has conseguido una llave pequeña. 낡은 열쇠, 아니 작은 열쇠를 얻었다. 어, déjame salir. 다른 특별한 건 없는 것 같네요. 열쇠를 일단 얻었고요. 어, Huele a sangre? 피냄새? 좀 컨트롤 안 돼, 컨트롤 안 돼, 여기서. 더운데? 아, 아까 전에 그 창살에 있던 그거죠? 그 괴물이죠? 어, 깨, 깨! 피해, 피해. 와, 저거 빠르다. 아, 저 그림이 은근히 무섭네, 저거. 은근히 잔인하네요, 이거. 뭐 미리 경고를 했었지만은. Está encerrado. 갇혔어. 아, 나 같아도 눈물 쏙 빠지겠다. No tiene cabeza. 머리가 없네. Prisionero sin cabeza. 머리가 없는 죄수. 아, 이때까지 이게 일종의 tutorial이었던 것 같네요. 일단 이 부분 저장 한번 하고요.
그러면 나왔으면은 문이 다행히 열려있네요. 녹색 책. Hay un libro tirado aquí. <clears throat> 책 한 권이 버려져 있다. Tómalo. Has obtenido un libro verde. 녹색 책을 얻었다. Una caja destrozada. 부서진 상자. Un jarrón roto. 어떤 거는 destrozado를 쓰고 어떤 거는 roto를 쓰고 뭔 차일까요? 이것도 부서진 항아리. Jarrón은 항아리. 일단은 아 진짜. No se abre. 열리지 않아. 하지만 deseas usar la llave pequeña. 작은 열쇠를 사용하시겠습니까? 예. 뭐 열어야 가든가 하지. <laughs> 사람 있네. ¿Quién es? Una chica? 어. ¿Por qué una chica está sola en un lugar como este? Es peligroso. 어떻게 여자 혼자 여기 이런 장소에 이런 곳에 있을 수가 있지? 이거 위험하다고. 뭐 그래. 저 눈이 왜 사라지는 거야? Cuando me di cuenta, yo ya estaba aquí. 네, 그걸 깨달았을 때 저 이미 여기에 있었어요. Cuando te diste cuenta? 그걸 깨달았을 때? 언제, 아니, cuando te diste cuenta? 언제 깨달은 거야? Eso es un problema. <laughs> 참 문제로군. Hay demasiados monstruos aquí. 여기는 괴물들이 엄청 많아. No puedo dejar a una chica sola. 여자 혼자 내버려 둘 순 없어. Muy bien. Entonces iré contigo. 그래, 너랑 같이 가도록 하지. 근데 누구 맘대로, 지금 남자 맘대로. 어? Sé que no nos conocemos, pero de cualquier manera es malo que una chica camine sola por aquí. 어, sé 저것도 강세가 빠진 건 것 같네요. 우리가 서로 알지 못하는 건 알지만, 뭔 소리 하는 거지 내가 지금. 우리가 서로 잘 모르지만 이라고 하는 게 낫겠죠. 하지만 어쨌든 간에 여자 혼자 여기 걸어다니는 건 좋지 않아. Pero tú eres un extraño. 하지만 당신은 낯선 사람이잖아요. Y un sospechoso también. Sospechoso?
아, 수상한 사람, 미심쩍은 사람 이런 뜻 라고 할 수 있겠네요. Sospechoso 자체는 뭐 형용사도 되고 명사도 되지만은. 어? Hey, vamos. Mírame directo a los ojos. 내 눈을 바라봐. 이런 뜻이겠고요. 지금 언제적 노래를 하고 있지, 내가 지금. 어, ¿Qué tal? 아, 남자 느끼하다. 오케이. Genial. Ahora salgamos de aquí, princesa. <laughs> 우리 같이 나가도록 할까요, 공주님? 뭐 이런 뜻입니다. <laughs> Solo bromeaba. <laughs> 농담한, bromear, 뭐 농담하다 이런 동사도 있겠죠. 어, 농담한 거야. Yo soy Kenji. ¿Y tú quién eres? Digo, ¿cuál es tu nombre? 어, soy Erina. 어, 저는 에리나예요. 어, 에리나. Es todo un placer conocerte. 어, 만나서 반갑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Sí. 파티가 형성되었습니다. 여기 또 책 같은 것도 무슨 뭐 있겠죠? 또 일일이 다 읽어야 되니까 잠깐 물, 음료수, 아, 주스 한 잔만 마실게요.